6강의 3번입니다. 문맥에 맞는 낱말을 골라봅시다. 증가하는 상업화. 상업화는요, 사회 구조의 변화의 주된 원인입니다. 상업화 된다는 게 뭔지 알고 있죠. 물건도 많이 팔고 거래도 많이 하고, 예, 그렇게 되면서 사회 구조가 바뀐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전통적인 쌀 재배 사회는요, 그들의 사회와 페스티벌, 축제를 조직했어요. 축제라고 하면 쌀을 재배하는 곳에서의 축제 뭐가 있을까? 그죠? 추수하는 추수감사절이나 뭐 추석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다시 대부분의 전통적인 쌀 재배 사회에서는요, 그들의 사회와 페스티벌을 조직했는데요. 뭐에 따라서? 쌀 재배의 연간 주기에 따라서 이런 것들을 조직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추석, 추수할 때, 뭐 9월이나 10월에 있고 추수감사절도 10월인가 11월인가 있잖아요. 그죠? 그걸 말합니다. 다음 farmers로 시작하는 이 문장은요, 엄청 길어요. 이거 네 줄인데요. 그래서 farmers가 주어잖아요. 이 주어를 who로 받아요. 어떤 농부들입니까? Who are growing rice. 쌀을 재배하는 거예요. 뭐를 위해서? 이익을 위해서. 이 말이 좀 어색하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 농부들은 다 이익을 위해서 짓지 않나요? 라고 말을 할 수 있겠죠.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 뭐라기보다 for lifestyle. 삶의 방식이라기보다는 이익을 위해서 쌀을 재배하는 농부들은 했어요. 그럼 라이프스타일로 짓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농사 짓는 것 외에는 할 일이 없는 거야. 공부를 해서 뭐 연구원이 된다든지 아니면 사업을 한다든지 그렇게 할 수 없는 사회, 그죠? 그런 사회에서 그냥 삶의 방식으로서 농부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옛날에 농경사회에서는 그거라기보다는 이익을 위해서 쌀을 재배하는 농부들은 아닙니다. less는 덜이라는 뜻이죠. 덜이라는 말이 들어가면서 내용을 이렇게 고를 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덜이라는 건 좀 반대의 의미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일단 incline 하면요, 뭐뭐 하려고 하는 거고요. un이 붙으면 willing 기꺼이 하는 건데 un이 붙으면 꺼려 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농부들은 꺼려 할까요? 하려고 할까요?가 아니라 less가 붙어서 하려고 하는 걸 덜 하려고 한다. 덜 하려고 한다. 아니면은 덜 꺼린다는 반대로 하려고 한다는 뜻이죠. 다시 덜 하려고 한다는 안 한다는 뜻이고 덜 꺼려 한다는 거는 한다는 뜻이죠. To spend resources. 뭐를요? 자원을 쓰는 것을 안 하려고 할까요? 하려고 할까요? 무슨 자원이에요? Such as 뭐와 같은 시간, 돈, 그리고 쌀과 같은 그런 자원을 요즘에 이익을 추구하는, 이렇게네. 이익을 추구하는 농부들이 이런 것들 쓰려고 할 거야, 안 쓰려고 할 거야? 그렇죠? 안 쓰려고 하겠죠. 그럼 안 쓰려고 하면 꺼려하다 이건가요? 아니죠. 하려고 하는 경향이 덜합니다 라고 나와 있는 이게 맞는 거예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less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시요. 하려고 하는 경향이 덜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연두색으로 표시를 해야겠죠. 이렇게 이게 답이 되는 거예요. 뭐를 to spend resources, 즉 자원을 쓰는 경향이 덜합니다. 어떤 자원이요? 시간이나 돈이나 쌀과 같은 거요. 뭐 하기 위해서요? 그죠? 전통적인 종교 의식을 축하하기 위해서, 기념하기 위해서 전통적인 종교 신념을 기념하기 위해서, 전통신앙 알잖아요. 그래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거, 그런 거 하려고 돈도 갖다 놓고 쌀도 뿌리고 이렇게 하는 거 안 한다는 거예요. 왜냐면 아까우니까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 안 하겠죠. 밑에 좀 안 보였겠네. 그 다음 장 이제 traditional부터 봅시다. 전통적인 농부들은요, see A as B, A를 B로 본다. 뭐를, 그죠? 쌀을 선물로 봐요. 뭐로부터 온? 그죠? 하나님이 주신, 신이 주신 선물로 보는데요. And 그리고 support of life, 삶을 지탱해주는 것으로 보는데요. 여기서 the very가 들어가면서 강조를 해줘요. 삶을 지탱해주는 바로 그것으로 봅니다 라고 강조를 해주네요. 어찌됐든 이 상업화라는 것은요, 전통적인 사회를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죠? breaks down, 깨트려 버렸겠죠. builds up, 짓진 않았겠죠. 그러면 깨트려 버렸다는 이 말이 맞는데요. 그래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이렇게 포스트잇을 정리해봤는데 상업화가 되면 될수록 농부들이 생각하기에 농사 짓는 것은 이익이고 돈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이런 종교적인 중요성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 내용이 여기서 계속 나왔죠. 그래서 결국에 이 접속사 잘 알아둡시다. 결국에 농부들은 채택합니다. 여기 선생님 별표 친 이유는 adopt 말고 adapt 있잖아요. 그죠? 그 단어랑 헷갈리면 안 돼요. 같은 태도를 채택합니다. 누구와? 많은 농부들. 어디에 있는 농부일까? 그죠? 산업화된 국가에 있는 많은 농부들. 어떤 농부들이죠? 이 사람들은 그죠? 이익을 추구하는 농부들이겠죠. 다시 한번 who 사람을 말하는데 여기 앞에 nation을 선생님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결국 이 덩어리를 가리키는 거예요. 선생님 너무 짧아가지고 되는데 어떤 사람들? 농부들. 농부들은 어떻게 합니까? C, A, as B. 그죠? A를 B로 보다. 여기 C 동그라미 쳐야겠네. C, A가 A as B. A가 뭐예요? Producing food. 그죠? 어떠한 식품, 음식을 만드는 거. 그죠? 이것을요, 뭐로 봅니까? A means, mean은요, 수단이란 뜻이 의미하다가 아니에요. 수단. To make money, 돈을 버는.
돈 버는 수단, 그죠? 돈 버는 수단으로 여기는 이런 산업화된 국가의 많은 나라들의 그런 많은 많은 농부들은요. 같은 태도를 취한다. 같은 태도라는 건 뭐예요? 아, 돈 버는 거겠네. 그죠? 그리고 lack은 결여돼 있다. 뭐가 결여돼 있어요? 그죠? 종교적인 중요성은 결여된 채 그냥 농업을 돈 버는 수단으로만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들은 they come to 동사원형 뭐뭐 하게 되다라는 뜻인데요. 뭐뭐 하게 됩니까? See 보게 됩니다. 뭐를요? A를 B로 보게 됩니다. A라는 거는 성공적인 쌀 재배, 그쵸? 성공적인 쌀 재배를 돈을 쓴 결과로 보게 되는 겁니다. 돈을 쓴 결과. 그래서 여기서 돈을 쓴 결과할 때 결과의 result에 표시를 할게요. 돈을 쓴 위험은 아닐 거 아니야. 그쵸? 돈을 쓴 결과. 어디에 돈을 쓴 결과죠? 여기 뒤로 가면은 보이죠? Fertilizers. 비료와 농약과 기계류와 또 물 대는 거, 물 대는 게 관개죠. 관개시설. 관개에 돈을 내가 이렇게 많이 써가지고 결국은 돈을 써가지고 돈을 벌게 된 거야. 즉, 식량, 쌀 재배를 하나의 돈 쓴 결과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생태계도 조작하고 manipulate 할 수도 있고 컨트롤, 조절할 수도 있어 라고 생각하는 거죠. 자연을 지배한다, 돈으로. 이렇게 이상한 생각을 갖게 되는 거예요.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요. Working within, 그죠? 그 안에서 작용하기보다는 그것이라는 것은 ecosystem, 즉 생태계의 범위 내에서 생태계의 범위 내에서 일하기보다는 생태계를 조절하고 또 생태계를 조작하려고 하는 그런 농부들, 현대사회의 농부들을 전통적인 농부들과 비교한 글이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어려웠지만 어느 부분 딱 한 부분 어려웠다고 치면은 어디였어요? 그쵸? 여기에서 less가 나와서 inclined 덜 하려고 한다. 즉 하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부분 나온 이 부분이 어려웠는데요. 결국 답은 쉽게 고를 수 있겠죠. Inclined, breaks down, 그리고 result 결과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